Pluto.
Hello everyone. Welcome to Pluto World. I'm Choco. 안녕하세요. 초코쌤입니다. 오늘은 STEM 투 교구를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포장 상태로 받으실 텐데요. Play STEM 투라고 해서 레벨이 나와 있고요. 그 밑에 I'm not scared 라고 해서 STEM 투의 타이틀이 적혀 있습니다. 포장을 열어볼게요. 포장을 열어보면 storybook이 있고요. 그리고 짜잔! 오늘의 교구입니다. 네, 교구와 플레이 카드가 나와 있는데요. 먼저 교구를 뜯어볼게요. 과연 뭘까요? 자, 오늘의 교구는 펼쳐보겠습니다. 쇽쇽쇽쇽쇽. 네, 바로 자동차! 빨간 자동차고요. 이렇게 끈이 달려 있어서 어깨에 아이들이 멜 수 있고 팔을 이쪽으로 빼면 되는 거죠. 네, 몸은 안으로 들어가고요. 네. 그리고 뒷면에 이렇게 벨크로로 되어 있고요. 열어볼게요. 네, 열어보면 Pluto, I'm not scared 라고 해서 네, 이렇게 작은 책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입고 여러 가지 놀이를 해볼 수 있는 건데요. 자세한 건 유튜브에 제 영상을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카드가 들어있는데요. 이 카드가 놀이공원에서 쓰는 티켓이에요. 네, 뒤에 보시면 이게 다 티켓이고, 그리고 여기에는 단어가 나와 있는데 boring, 지루한, bumper car, 범퍼카, exciting, 신나는, amazing, 놀라운, roller coaster, 롤러코스터, scared, 두려운, Ferris wheel, 네, 회전 관람차죠. Sorry, 미안해. Awesome, 어, 너무 훌륭해. Pirate ship, 해적선, merry-go-round, 회전목마, amusement park, 놀이공원까지 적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엔 storybook을 한번 볼게요. Storybook은요, Play for Moms and Kids Story라고 해서 이 교구가 사실 이 스토리를 기반으로 해서 만들어졌거든요. 그래서 이 스토리를 먼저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I'm not scared. 네, STEM 투의 타이틀은, 타이틀은 I'm not scared. 넘겨보시면 title song이 나옵니다. Title song은 하단에 큐알코드를 찍어보시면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유아기 놀이교육은 왜 중요할까요? 라고 해서 놀이교육의 중요성에 대해서 설명되어 있습니다. 자, 밑에는 교구 구성품인데요. 방금 제가 설명해 드렸던 거고요.
넘겨보면 monthly plan이라고 해서 이 달의 계획입니다. 예, 목표라고 할 수 있는데 이 목표 설정은 각 가정의 상황에 맞게 변형해서 설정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아까 그 교구를 가지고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I'm not scared 이야기가 시작되는데요. 네, 상단에 큐알코드를 찍어보시면 이 이야기를 들으실 수 있습니다. 자, 쭉쭉쭉 넘겨볼게요. 이야기가 전개가 되고 있고 하단의 팁은 이 페이지의 이야기와 관련된 활동이고 팁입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와 함께 놀이를 활용하실 땐 팁을 읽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넘겨보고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거는 song, 노래고요. 그 다음엔 chant라고 해서 이 이야기와 관련된 노래와 chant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상단에 큐알코드를 찍어보시면 마찬가지로 들으실 수 있습니다. 넘겨볼게요. Keywords, Key Expressions라고 해서 정리를 해주는 거죠. 주요 단어와 주요 문장들로 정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Play Song, OK Song, Ending Song까지 모두 큐알코드가 마련되어 있으니 이거를 자주 찍어서 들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STEM 투 교구 설명이었습니다.